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2021년 1회 건축기사의 건축시공 부분 기출문제 여러분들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요. 네. 그리고 특별히 이론적으로 탄탄히 공부가 돼 있으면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이 가능한 문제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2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수직굴착, 그 다음에 수중굴삭 등에 사용되는 깊은 흙파기용 기계이며, 자, 연약 지반에 사용하기에 적당한 기계는 뭐냐라고 물어봤고, 자, 수중으로 깊게 좁은 곳을 파는 곳입니다. 좁은 곳을 파는 거죠. 좁은 곳을 깊게 파는 용도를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자, 대표적으로 이게 어떤 게 있냐면 clamshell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정답 2번이죠. clamshell이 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건축 쪽에서는 clamshell을 주로 쓰고 있는 것이 지하연속벽, 그죠? slurry라고 하는 지하연속벽을 구성을 할 때 해당 벽에 대한 팔 때, 그 흙파기를 할 때 보통 일반적으로 쓰게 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옆에 1번 잠깐 보면, 자, 1번 drag shovel이 나왔는데요. 네, drag shovel은 자, 보통 일반적으로 낮은 곳을 굴착할 때 정리를 하는 것이고, 보통 이제 drag shovel이라고 하지 않고 dragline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자, 그리고 clamshell 좀 전에 했던 거고요. 그 다음 motor grader. 자, motor grader는 자, 보통 옆 도랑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지 작업용으로 보통 쓰이는 거고요. 그 다음 power shovel은 자, 기계보다 위쪽에 있는 흙을 팔 때, 그죠? 위쪽 부분 흙을 팔 때 보통 사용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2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기본적인 문제 출제됐네요. 자, 철근의 가공 및 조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고, 자, 철근의 가공은 철근 상세도에 표시된 형상과 치수가 일치하고 재질을 해치지 않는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2번, 철근 상세도에 철근의 구부리는 내면 반지름이 표시되어 있지 않은 때에는 KDS, 그죠? 우리 설계 기준이죠. Korean 설계 기준, Korean Design Standard입니다. KDS에 규정된 구부림의 최소 내면 반지름 이상으로 철근을 구부려야 된다. 자, 3번, 경미한 녹이 발생한 철기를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콘크리트의 부착성을 매우 저하시키므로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황갈색의 일부 녹들은 네, 녹이 발생하더라도 그대로 우리가 타설을 진행하게 됩니다. 배임과 타설을 진행하게 되죠. 이 내용이 틀렸네요. 4번, 철근은 상온에서 가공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정답 3번 되겠고요. 자, 그 다음 23번 문제. 자, 건축주 자신이 특정, 그죠? 특정입니다. 네, 여기서 이미 답이 나왔죠. 특정의 단일 상태를, 자, 상태를 선정하여 발주하는 방식으로서, 또는 단일 어떤 업체를 또는 단일 어떤 품목을 정해서 선정하여 발주하는 방식으로서 특수공사나 기밀보장이 필요한 경우 또 긴급을 요하는 공사에서 주로 채택되는 것. 그러니까 여러 번 경쟁 입찰하는 것이 아니고, 자, 이 특수공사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밀을 요하는 곳은 한 업체를 찍어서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되죠. 그죠? 특명 입찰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기본적인 문제.
자, 24번 문제. 문 위틀과 문짝에 설치하여 문이 자동적으로 닫히게 하며 개폐 압력을 조절할 수 천천히 닫히게 진행하는 거 있죠? 도어 체크. 그죠? 자, 1번이 정답이고요. 네, 기본 문제입니다. 자, 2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건축 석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건식쌓기 공법의 경우 시공이 불량하면 백화현상 등의 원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백화현상이라고 하는 것의 가장 주요 물질이 뭐냐면, 물론 이제 시멘트 안에 있는 성분이 이제 가중이 돼야 발생을 하는 거지만, 그게 이제 우리가 반응을 해갖고 백화현상 물질, 탄산칼슘이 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면 물이 필요해요. 이제 물이 필요합니다. 자, 물이 필요한데 건식쌓기 공법 같은 경우는 물로 보통 하는 것이 아니고 뭐 브라켓이라든지, 자, 트러스라든지 이런 거 갖고 진행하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몰탈이나 이런 걸 사용하는 습식공법에서 보통 백화현상이 기인이 되고 있습니다. 1번 정답 되고요. 자, 이번에 석재 물갈기 마감 공정의 종류는 거친 물갈기, 거친 갈기, 물갈기, 봉갈기, 정갈기가 있다. 3번 시공 전의 설계도에 따라 돌 나누기 상세도, 원척도를 만들고 석재 치수, 형상, 마감 방법 및 철물 등에 의한 고정 방법을 정한다. 4번 마감면에 오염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폴리에틸렌 시트 등으로 보양한다. 네, 됐습니다. 자, 됐고요. 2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치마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네, 벤치마크라고 하는 것은 자, 해당 공사의 높이 기준을 잡아주는 거죠. 그죠? 높이 기준을 잡아주는 놈이에요. 수직적인 기준, 높이 기준을 잡아주는 형태, 벤치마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벤치마크라고 얘기를 하죠. 높이 기준을 잡아주는 거예요. 수직적 요소죠. 수직적 요소. 네. 자, 벤치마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적어도 2개의 소 이상 설치하도록 한다. 이동 또는 소멸 우려가 없는 곳 설치한다. 4번 공사 완료 시까지 존치시켜야 된다. 이런 기본적인 가설에 대한 내용이 그냥 나온 거고요. 3번을 보면 건축물의 기초의 너비, 그죠? 평면적인 너비와 그 다음에 길이 등을 표시하기 위한 것이다. 이거는 평면적인 관점이고요. 평면적 관점이고, 자, 그래서 이게 3번이 정답이 되고, 요거를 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수평 규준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수평 규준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정답은 3번이 되겠죠. 그죠? 자, 벤치마크보다 높이 기준을 잡아주는 어떤 가설물이다 라는 겁니다. 기준점이에요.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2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7번 문제. 방부력이 약하고 도포용으로만 쓰이며, 자, 상온에서 침투가 잘 되고 잘 되지 않고 흑색이므로 사용 장소가 제한되는, 자, 유성 방부제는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디에 국한된 지금 방부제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자, 그게 좀 이제 문제 속에서 앞에서 좀 제한이 됐어야 되는데, 이거는 목공사죠. 목공사. 목공사 관련 내용이에요. 목공사의 방부, 방청법 중 약품 처리법에 대한 내용이 나온 거예요. 네, 방부, 방청법 중 법 중, 방청법 중 약품 처리, 그렇죠? 약품 처리에 대한 내용이 나온 거고요. 이 약품들 중에서 자, 상온에서 침투가 잘 되지 않고 흑색임으로 사용장사 제한되는 유성방부제가 뭐냐라고 물어본 거고, 정답은 콜타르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알고 가셔야 될 게 뭐냐면 PCP. 네, 요거 하나만 특징 갖고 갈게요. 자, PCP는 방부력이 가장 우수하고요. 방부력이 가장 우수하고 거기다가 범용으로 쓸 수 있게 장소와 관계없이 쓸 수 있도록 자, 또 뭐 어떤 특징 갖고 있냐면 무색입니다. 그래서 PCP 특징 하나 하고요. 요 문제에 대한 콜타르 두 가지 정도 이 문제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네요. 자, 28번 문제. 자, 계산 문제 나왔습니다. 시멘트 창고 면적 문제네요. 자, 보겠습니다. 요거 함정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시멘트 600포대를 저장할 수 있는 시멘트 창고의 최소 필요 면적으로 옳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최소 필요 면적 A는 0.4에 자, 곱하기 자, N, 즉 쌓기 단수죠. 쌓기 단수분의 자, 총 포대 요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별다른 조건이 없으면 쌓기 단수에는 그냥 13단으로 우리가 칩을 해줍니다. 13단, 별 조건이 없으면요. 쌓기 단수는 13단으로 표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쌓는 포대수, 요게 좀 다른데요. 만약 600포대 미만이면, 600포대 미만이면은 전량, 그죠? 네, 전량을 계산에 반영을 하고, 자, 그 다음에 600포대 이상이다. 600포대 이상이다 라고 하면 자, 전체 양에서 얼마? 3분의 1만 반영을 해줍니다. 그죠? 자, 그런데 자, 그렇다면 이 문제 조건에서는 600포대를 제한하고 있으니까 600포대 이상이라서 3분의 1, 200포대를 쌓는다고 놓고 n을 200으로 놓으면 자, 되는데요. 예, 원래 우리 공식상에서는 자, 요거죠. 요게 있습니다. 단 시멘트 600포대 전량을 저장할 수 있는 면적으로 산정해라. 즉 우리가 기본적으로 산정하는 계략식에서 나와 있는 이 공식을 무시하고 600포대 이상이지만 그냥 전량으로 좀 계산을 해 주십시오 라고 조건이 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저 조건을 따라가 줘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문제 조건이 우선이거든요. 자, 0.4에 곱하기, 자, 별다른 조건 없으면 13단으로 쌓고요. 전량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600포대 이렇게 정리하죠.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면 18.46제곱미터 나옵니다. 18.46제곱미터 이렇게 나오죠. 정답은 1번이 되게 됩니다. 자, 그거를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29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죠. 자, 시멘트, 모래, 잔자갈, 그 다음 안료 등을 섞어 이긴 것을 바탕 발음이 마르기 전에 뿌려 붙이거나 또는 바르는 것으로 일종의 인조석 발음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는데, 자, 정답은 라프코트고요. 라프코트가 여기서 말하는 라프가 여러분들 러프 할 때 라프예요. 거친 거. 그렇죠? 거친 거, 거친 상도. 우리가 코트를 보통 상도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거친 면을 만들어주는 방식이에요. 거친 면. 그래서 거친 면 마감이라도 얘기를 합니다. 거친 면 마감, 거친 면 마감.
자, 거친면 마감 타입. 그죠? 자, 29번의 설명은 4번 rough coat가 맞는 표현이 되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제 문제 속에서 많이 물어보는 내용 잠깐 정리할게요. 자, 우리가 회반죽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경성이죠. 네, 기경성이냐 수경성이냐 요거 하나 챙겨가시죠. 기경성이냐 수경성이냐. 자, 그다음에 경석고 플라스터는 수경성이고요. 수경성, 수경성. 그리고 혼합석고도 역시 수경성입니다. 수경성. 자, 요 정도 요 문제에서 한번 checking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30번 문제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30번 문제. 용접 작업 시 용착금속 단면에 생기는 작은 은색의 점을 뭐라고 그러냐? PCI죠. 네, 기본적인 문제네요. 자, 이 PCI는 왜 발생하냐면 수소의 영향이에요. 그죠? 수소 영향. 우리 용접할 때 수소가 많이 자, 발생을 하고 첨가가 용착금속에 첨가가 되면 자, 이 PCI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1번 정답 됩니다. 자, 요 문제가 좀 어려웠던 문제인데요. 자, 달성가치, earned value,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기성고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달성가치를 기준으로 원가 관리를 시행할 때 실제 투입 원가와 계획된 일정에 근거한 진행성과죠. 진행성과에 대한 차이를 의미하는 용어는 뭐냐? 즉, 실제 투입 원가와 진행했을 때 얼만큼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원가가 효율 있게 다 쓰였느냐. 그죠? 진행성과죠. 진행성과 차이를 의미하는 용어는 뭐냐? 진행성과 차이, 진행성과의 차이, 성과, 성과. 그죠? 진행성과의 차이를 의미하는 게 뭐냐? 네. 자, 정답은 CV. 자, 우리가 비용 편차라고 얘기를 하죠. 자, 잘 따라오세요. 자, 지금 원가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원가 관리. 자, CV는 뭐냐면 cost variation에서 비용 편차라고 얘기를 해요. 네, 1번 정답을 일단 표시해 주시고요. 비용 편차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CV 값을 갖고 CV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잘못된 우리 원가 관리를 한 거예요. 네, 공사비가 초과돼 버린 겁니다. 공사비 초과, 공사비 초과, 초과. 그 다음 만약 CV가 0보다 크다 그러면 공사 관리를 잘한 겁니다. 네, 공사비 절감이죠. 공사비 절감. 네, 공사비 절감된 거예요. 공사비 절감된 거를 표현을 하고요. 자, 그래서 원가 관리이기 때문에 1번 비용 편차 부분이 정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 공정관리로 문제가 나왔다면은 SV가 정답이 되게 됩니다. SV는 자, 공정 편차라고 얘기를 하죠. 공정 편차 이렇게 얘기해요. 공정 편차. 역시 마찬가지로 SV가 0보다 작게 되면 공정이 지연된 거예요. 공정이 지연된 걸 의미를 하고요. 그리고 SV가 0보다 크게 되면은 자, 공정이 원활한 겁니다. 네, 공정이 원활한 거죠. 원활하다 못해 좀 시간이 남아도는 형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공정 초과 달성이라도 표현합니다. 공정 초과 달성. 그죠? 자, 그 다음에 CPI, 그 다음에 밑에 보면 SPI 나오는데 Cost Performance Index, 자, 비용 생산성 지수죠. 네, 명칭만 갖고 가세요. 비용 생산성 지수.
생산성 지수. 자, 그리고 SPR 같은 경우는 스케줄 관점이기 때문에 자, 공정 생산성 지수라고 얘기를 해요. 공정 생산성 지수. 생산성 지수. 네, 이렇게 정리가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1번이죠. 네, 원가 부분의 달성의 정도를 평가하는 부분, 그렇죠? CV 비용 편차. CV가 0보다 작으면 공사비 초과, CV 0보다 크면 공사비 절감. 네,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웠던 문제 유형 중에 하나였다. 자, 연속적으로 32번 문제도 여러분들 까다로웠던 문제 중에 하나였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1대 3대 6에서의 콘크리트 비가 나왔을 때 어느 정도의 자, 시멘트가 필요한지를 알고 있어야 푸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였죠. 자, 시멘트 200포를 사용하여 배합비가 1대 3대 6의 콘크리트를 비변했을 때에 전체 콘크리트 용량은, 전체 콘크리트 양은 어떻게 되느냐? 자, 한 포대는 40kg입니다. 라고 자, 제시해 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1대 3대 6이다. 네, 우리가 물시멘트 비율은 큰 영향이 없고요. 물시멘트 60%로 보통 나오고 그때 1대 3대 6의 비중을 갖고 있다 라고 하면 시멘트 모래 자갈의 비중을 얘기한다면 요때 콘크리트 1세제곱미터당 콘크리트 1세제곱미터당 자, 시멘트는 5.5포가 들어가요. 5.5포, 5.5포. 즉 40kg 기준으로 5.5포가 들어간다는 얘기고요. 자, 즉 220kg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5.5 곱하기 40을 하니까요. 좀 더 한꺼번에 할게요. 자, 그리고 자, 모래가 0.47 루베가 들어가요. 모래가 0.47 루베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자갈이 0.94 루베가 들어가고요. 자갈이 0.94 루베가 들어가요. 네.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죠. 전체 콘크리트 양을 물어봤으니까 자, 시멘트를 200포 썼대요. 200포. 아주 단순한 문제네요. 그죠? 200포를 썼는데 자, 한 1제곱미터당 콘크리트 1세제곱미터당 5.5포가 소요된다. 자, 그러면 는 하면 얼마가 되는 거죠? 는 하면 얼마입니까? 36.36 되나요? 36.36 세제곱미터? 네, 요 정도가 들어가겠네요. 그죠? 네. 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풀 수도 있고, 자, 다르게 제가 비례식으로 원래대로식으로 한번 볼게요. 원래대로식으로 보자. 자, 원래식을 봐야겠죠? 오리지널하게. 너무 간단하게 풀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5.5포라고 하는 것은 5.5 곱하기 결국은 시멘트가 얼마예요? 하나에 40kg이죠? 자, 이걸 해주면 220kg이 나와요. 그죠? 네, 오리지널하게 풀게요. 자, 그러면 콘크리트 1세제곱미터당 220kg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럼 비례식으로 볼게요. 220kg의 자, 220kg의 시멘트를 썼을 때 콘크리트는 1세제곱미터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우리 200포를 쓰면 200 곱하기 40kg 나오죠. 그죠? 전체 질량이. 자, 요럴 때 우리가 콘크리트는 얼마큼 들어가겠느냐 라는 거죠. 자, 비례식을 풀면 X는 200분의 자, 200 곱하기 40. 네, 200 곱하기 200 곱하기 40. 그죠? 220이죠. 220분의 자, 200 곱하기 40 곱하기 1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거 계산하면 역시 36.36 세제곱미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정답은 1번이죠. 정답은 2번이죠. 자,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 네. 자, 어떤 식으로 풀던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1대 3대 6으로 진행을 할 때 시멘트가 5.5포 또는 자, 시멘트가 얼마? 220kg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모래가 0.47 루베, 자갈이 0.94 루베가 들어간다는 거. 요거를 알고 있어야 자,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33번 문제로 한번 가보죠. 자, 33번 문제도 기본형 문제고요. 자, 타일 공사에서 시공 후 타일 접착력 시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타일의 접착력 시험은 600제곱미터당 한 장씩 시험한다. 시험한 타일은 먼저 줄눈 부분을 콘크리트 면까지 절단하여 주위의 타일과 분리시킨다. 자, 시험은 타일 시공 후 4주 이상일 때 행한다. 자, 4번 시험 결과 판정은 타일 인장 부착 강도가 10메가파스칼이요. 네, 어마어마하네요. 10메가파스칼이 아니고 0.4메가파스칼 이상이어야 된다. 4번 정답이 되겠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34번 문제. 자, 커튼월 문제네요. 자, 창면적이 클 때는 스틸 바만으로 부족하고 또한 여닫을 때의 진동으로 유리가 파손의 우려가 있으므로 이것을 보강하고 외관을 꾸미기 위하여 강판을 중공형으로 접어 가로 또는 세로로 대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즉 커튼월의 어떤 커튼월 내부에서 구조적 역할을 하는 형태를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mullion bar라고 얘기를 합니다. Mullion bar, mullion bar. 자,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건축 기사 수준에서는 mullion bar 하면은 가로하고 세로를 전부 다 이제 mullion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우리가 보통 조금 더 구분을 하자고 하면은 자, mullion, 수직적인 부분을 mullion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수평적인 부분을 spandrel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근데 이제 그것까지 알고 좀 헷갈리니까 기사에서는 자, 수직이건 수평이건 자, 커튼월의 구조적 보강을 위해서 갖다 대는 자, 수직재 또는 수평재를 mullion이라고 한다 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35번 벽돌조 건물에서 벽량이란 해당 층의 바닥 면적에 대한 무엇의 비를 얘기를 하느냐. 그죠? 벽량이라고 하는 것은 내력벽 길이의 합을 갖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벽량 부분을 여러분들 단위를 보면요. 벽량의 단위로 갖고 되죠. 자, 해당 층의 바닥 면적 분의, 자, 뭐가 되는 거예요? 자, 내력벽의 길이 센티미터 단위 나옵니다. 자, 한글로 쓰면은 바닥 면적 제곱미터가 있고요. 자, 그리고 벽량, 내력벽의 총 길이 합계, 내력벽 길이, 자, 센티미터 이렇게 정리되는 내용이 되겠죠. 센티미터 per 제곱미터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PMIS네요. PMIS. 자, PMIS라고 하는 건 프로젝트 관리 정보 시스템의 특징에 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네, PMIS라고 하는 것은 프로젝트 관련자들끼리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그 다음에 의견을 개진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코멘트를 날릴 수 있는 정보통신망이 되는 겁니다. 이걸 PMIS라고 얘기를 하죠. 지금은 어떤 공사 프로젝트 규모가 있으면 대부분 PMIS가 자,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누구나 들어가서 자, 조회하고 볼 수 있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자, 1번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위한 프로젝트용 정보관리 시스템이다. 2번 협업관리 체계를 지원하며 정보의 공유와 축적을 지원한다. 그죠? 다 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3번 공정 진척도는 구체적으로 측정할 수 없으므로 별도 관리한다. 아니에요. 그죠? 네. 공정의 진척도 상당히 중요하죠. 네. 공정 부분, 그 다음에 안전 부분, 그리고 품질 부분, 그리고 네, 원가 부분. 자, 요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자, 뭐 디테일한 부분까지 공유는 안 되더라도 전반적으로 우리가 건축주나 감독관들 이분들이 판단할 정도의 규모로, 자, 판단할 정도의 수준으로 전부 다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자, 됐고요. 자, 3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거푸집, 콘크리트용 거푸집용, 콘크리트 거푸집용 박리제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서 박리제는 뭐냐면 콘크리트를 거푸집에다 콘크리트 타설했을 때 나중에 거푸집은 떼어내야 되는데 잘 안 떼어내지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콘크리트 면과 자, 거푸집 면에다가 박리제를 발라놓고 나중에 잘 떼어질 수 있도록 진행하는 거, 요걸 박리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1번 거푸집 종류에 상응하는 박리제를 선택 사용한다. 박리 도포 전에 거푸집의 청소를 철저히 한다. 3번 거푸집뿐만 아니라 철근에 도포한다. 자, 이거는 철근에 도포하게 되면 철근은 생명이 뭐냐면 철근과 콘크리트 간의 부착력이 있거든요. 근데 박리제를 철근에 도포를 해버리면 철근과 콘크리트 간의 부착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 박리제를 철근에 도포하면 안 되겠죠. 3번이 정답이 되고, 4번 콘크리트 색조의 영향이 없는지를 시험한다. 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도장공사를 위한 목부 만들기 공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자, 목부 바탕 만들기죠. 요 포인트 바탕 만들기예요. 바탕 만들기라고 하는 것은 어떤 칠이나 이런 걸 하기 전에 바탕을 매끄럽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칠이 잘 먹게 자, 구성을 해주는 걸 바탕 만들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염, 부착물 제거, 송진 처리, 옹이댐, 자, 전부 다 바탕을 정리하는 걸 얘기를 하고요. 바니쉬 칠은요, 바탕 위에 칠하는 거죠. 바탕 위에 칠하는 거죠. 그래서 바탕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바탕이 만들어져 있으면 그 위에 칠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자, 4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섬유포화점 문제입니다. 자, 건축용 목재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1번 섬유포화점 이하에서는 목재 함수율이 증가함에 따라 강도는 감소한다. 그죠? 좋습니다. 2번 기공 상태의 목재 함수는 15% 정도, 목재 심재는 변재보다 건조에 의한 수축이 적다. 그죠? 심재라고 하는 것은 안쪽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건조에 따라서 수축이 많이 발생하진 않아요. 그죠? 변재가 자, 많이 발생하죠. 그죠? 외부에 있는 거죠. 4번 섬유포화점 이상에서는 목재 함수의 증감에 따라 강도 증가한다. 섬유포화점이 넘어가게 되면요, 함수의 증가에도 아무런 강도의 변화도 없어요. 함수의 감소에도 변화가 없고요. 섬유포화점 이상에서는 함수에 따른 강도의 변화가 없다. 이렇게 정리해 놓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0번 VE, value engineering 관련 내용이네요. 자, 건축공사에서 value engineering의 사고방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기능 분석해야 되고 비용 절감해야 되고 요게 두 가지가 메인 포인트가 되는 거죠. 메인 포인트. 자, 기능이 function이고요. 그 다음에 비용이 코스트예요. 그래서 코스트분의 function에서 요게 value engineering 가치가 되는 거죠. 그죠? 가치. 그래서 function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코스트는 내려주고 요게 최저간이 되게 되는 겁니다. 핵심 가치고요. 자, 그 다음에 조직적으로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제품 위주의 사고요. 자, 제품 위주의 사고로 하면 안 되고 개별 개별 제품으로 갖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전체 프로젝트를 보고 그 프로젝트 안에서 우리가 개선할 수 있는 거를 자, 서로 간의 연관을 따져서 진행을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너무 국소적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2번. 네. 자, 이렇게 해서 1회 문제 풀어봤는데요. 네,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았습니다. 자, 물론 어려운 문제도 있었어요. 자, 달성가치라고 하는 거, 그죠? 네, earned value, 즉 실제 수행한 작업에 의해 활동된, 즉 달성된 가치를 얘기를 하죠. 다른 말로 하면 기성고. 네, 이 문제가 조금 까다로웠고, 그 다음에 시멘트 200포에 대한 콘크리트의 자, 물량이 얼만큼 쏟아질 것이냐, 1대 3대 6일 때요. 그죠? 제반사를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문제 빼고는 특별히 어려운 문제는 많이 없었네요. 자, 여기까지 진행하고 자, 수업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